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4장 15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증거궤를 메고 있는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강에서 올라오게 하여라. 그래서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요단강에서 올라오라고 명령을 내렸다. 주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가운데서 올라와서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마른 땅을 밟는 순간 요단강 물이 다시 원래대로 흘러 전과 같이 강둑에 넘쳤다. 백성이 첫째 달 열흘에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 동쪽 변두리 길갈에 진을 쳤다. 여호수아는 요단강에서 가져온 돌 12개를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 자손이 훗날 그 아버지들에게 이 돌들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거든 당신들은 자손들에게 이렇게 알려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넜다. 우리가 홍해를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그것을 마르게 하신 것 같이 우리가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요단강물을 마르게 하셨다. 그렇게 하신 것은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하신가를 알도록 하고 우리가 영원토록 주 우리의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려는 것이다. 아멘. 백성들이 모두 요단강을 건너자 요단강 한가운데 마른 땅 위에 서 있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도 요단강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은 다시 원래대로 흘러 전과 같이 강둑에 넘쳤다고 했죠. 멈춰섰던 강물이 다시 이전처럼 흐르자 요단강물을 멈추게 하시고 강물을 마르게 하시고 백성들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너무나도 쉽게 멈춰버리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한 경험했을 것입니다. 흐르는 강물처럼 이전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기억하지 못하게 될 것을 여호수아는 우려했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요단강 속에서 가져온 12개의 돌, 즉 12지파를 상징하는 12개의 돌을 길갈에 세우고 증거와 표를 삼았죠. 그래서 훗날의 자손들이 이 돌들을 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람이 참 간사합니다. 홍해와 요단강물이 멈춰선 것을 직접 보고 경험했어도 다시 그곳에 물이 흐르기 시작하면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는 듯 우리의 믿음도 다 씻겨 내려가는 것처럼 느껴지죠. 일상의 흐름에 마음과 정신을 다 맡긴 채 하나님을 잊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 믿음의 여정에서 길갈의 돌무더기 같은 표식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셨죠. 어떤 분들에게는 심각한 질병에서 나음을 얻고 은혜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사랑하는 가족의 한 사람을 보면서 마치 길갈의 돌 같을 것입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자신의 변화시켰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것이 마치 길갈의 돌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나게 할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야곱의 절룩이는 다리처럼 어떤 문제나 상처를 보면서 오히려 길갈의 돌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손길을 기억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물살이 세서 도저히 내 힘으로는 건널 수 없는 인생의 문제와 어려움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물이 멈춰선 요단강의 마른 땅을 건너게 하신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오늘 여기까지 그 여정을, 그 시간을, 그 어려운 때를 건너서 무사히 올 수 없었던 인생의 요단강들이 있었죠. 하지만 오늘 우리 주위를 돌아보면 멈췄던 강물은 다시 아무 일 없었다는 듯 평범한 일상의 물살이 되어 흐르고 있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너무도 쉽게 하나님 경외하기를 소홀히 하고 심지어 잊고 살기까지 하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길갈의 돌을 세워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그 손길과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 경외하는 삶을 떠나지 말라고 우리 삶에 가장 가까운 곳에 보이도록 해주신 그 길갈의 돌이 무엇인지 주위를 살펴보실 수 있기를 바라요. 오늘 아침 그 길갈의 돌을 보면서 그 은혜의 날, 그 구원의 날, 그 감사와 기쁨의 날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어떤 일을 행한 분이신지, 그리고 오늘도 우리의 삶을 동일하게 붙드시고 인도하고 계신 분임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더 깊이 발을 떼어 들어가시는 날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 인생의 또 다른 요단강물을 멈춰서게 하시고 우리를 위한 가장 선한 일을 이루시고 계시는 주님을 신뢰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저희 삶의 곳곳에 세워주신 길갈의 돌들을 봅니다. 주님의 은혜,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게 하시고 강물은 여전히 우리의 일상에 흐르고 있지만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은 씻겨 내려가지 않고 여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